국민들은 왜 궁금해하기만 할까요? 정부에게 물어보고 싶어도 어디에 할지 몰라서, 말해도 해결 안 해줄 것 같아서, 절차가 복잡할 것 같아서. 지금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너무나 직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전화를 해야 된다. 어디?
오늘도 돌아온 국민권익 가게 우리 쇼, 쇼
국민권익 다함께 누리 쇼, 쇼, 쇼 삼 탄!
상단
아!
시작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 제가 근데 저번 영상 보니까 조회수가 계속해서 늘더라고요.
네. 네.
일 탄보다 이 탄이 좋았고, 그리고 오늘이 삼 탄인데 이 탄보다 좀 좋아야 된다.
네. 네.
그래서 아, 삼 탄이니까 아마 삼십만 뷰는 좀 성에 안 차시나요?
좀 약하죠?
그럼 사십만 뷰?
아, 이 개콘에 나오시는 우주 대스타께서 지금
아, 아,
우주 대스타께서 지금 함께 하시는데 당연히 오십만 뷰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나왔으니까 한번 오십만 뷰 이상 여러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오십만 뷰 갈 수 있습니다.
기대합니다.
네. 어, 그런데 그 오프닝에서 제가 그 연기를 해봤는데 유아인 연기를 해봤어요.
국민들은 우리에게 전화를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뜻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오늘 사실 저희들이 판매할 상품과 관련이 있는데요. 국민들이 어렵고 힘들고 뭔가 나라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싶을 때는 전화를 해서 그 어려움을 이렇게 호소를 하는
네. 아, 그렇습니까? 저는 사실 인터넷을 찾다 보면은 좀 어렵기도 하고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도 좀 마땅치 않고 그래가지고 검색을 주로 하는 편인데 검색하면 좀 막히는 부분이 많거든요.
전화 한 통이면 단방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있습니다.
아, 그게 오늘의 첫 번째 상품이군요.
맞습니다.
네, 그 상품이 뭐죠?
오늘의 국민권익위원회 첫 번째 정책 상품은 국민에게 맞춤형 해결 방법을 제공하는 국민콜 일일공입니다.
아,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상품이 바로 이 일일공 국민콜이군요. 세상에는 진짜 다양한 민원이 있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민원이 있는데, 아, 그 일일공 딱 한 군데 전화한다고 그걸 다 알 수가 있나요?
네, 일일공으로 전화하시면 정부의 모든 관련 민원에 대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여기서 한 통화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중앙행정기관 사십오 개, 지자체 이백사십삼 개, 시도교육청 열일곱 개, 공공기관 열한 개 등 총 삼백십육 개 기관과 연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일일공 번호 하나만으로 다양한 정부 관련 민원 내용들을 모두 싹 한 번에 해결하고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국민콜 일일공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요. 이백이십팔 명의 상담사들이 친절하게 응대를 해드리고, 작년에는 총 삼백팔십만 콜을 받았는데 이 중에서 무려 팔십육 퍼센트를 응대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만족도가 무려 또 팔십팔 점 이 점이라고 하네요.
네.
대다수가 만족을 했다는 거죠.
네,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홍보하는 상품 꼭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전화도 일일공이지만 문자로 할 때도 일일공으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또 카톡이나 채팅이나 수어 모두 다 일일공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모두 권익위에 연결이 돼서 이런 민원을 해결하도록 정성껏 상담을 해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상품 이거 하나면 그냥 다 해결이 된다. 그 말씀이시군요.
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아, 그렇다면 여태까지 받았던 국민 상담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사례, 그런 게 있을까요?
근데 좀 기억에 남는 것은 어떤 할머님이 이 우리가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그 법령집을 받고 싶다고 전화를 주셨어요.
어,
근데 할머님이 인터넷 사용이 네, 어렵고 익숙지 않아서 보훈처에 할머니 사정을 설명을 해서 어, 출력본을 별도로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또 읽을 수 있도록 큰 글씨로 편집을 해가지고 보내드렸어요.
어려우시죠. 보훈처에. 어, 네네네.
할머니는 너무 감사하셨고 정부에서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나 이렇게 감동하셨다고 합니다.
일일공 전화 한 통 딱 했더니 이렇게 해결해 주셨다.
네.
너무 훈훈한 사례가 아닌가. 네. 자, 근데 저도 한번 그렇다면 민원을 제기해도 될까요?
아, 얼마든지요.
네.
네, 일일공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안녕하세요. 제가 그 개그맨인데 그, 재미도 없고 인기도 없고 좀 그래가지고 생활이 좀 힘들어요, 요즘에. 아, 저 같은 사람들 이렇게 지원해주고 그런 방법은 없나요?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어, 정부의 다양한 예술인 지원 제도가 있는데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어, 이게 돼? 잠깐, 이게 돼요? 어, 이런 게 있어요? 그냥 저는 농담으로 한번 해본 건데, 이게 여기 이렇게 전화하니까 이게 이, 이런 것도 해결이 된다고요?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권익위의 일일공이 최선을 다해서 방법을 찾아드립니다.
야, 인기 없는 개그맨도 살렸다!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는데, <laughs> 자, 근데 아직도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서 더 강력한 두 번째 상품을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네.
네, 두 번째 상품 국민권익 다 함께 우리 쇼, 쇼, 쇼.
다 함께 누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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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이거 이따 하면 잘 맞을 거예요.
<laughs>
얼마 전에 대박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저희 집 앞에 분리수거함이 하나 있거든요. 아니 근데 사람들이 거기다가 자꾸 막 쓰레기를 막 불법 투기하는 거예요. 일반 쓰레기랑 음식물 쓰레기랑 막 섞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국물 줄줄 흐르고. 아유, 아 물론 씨씨티비가 있긴 있어요. 근데 묘하게 그 사각지대가 그거 있어가지고 신고해도 안 잡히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서 막 씩씩대면서 오는데 집 근처에서 막 누가 막 뭐든지 상담해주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고민을 말해보라고. 아, 그래서 내가 속는 셈 치고 아, 막 한탄을 막 했지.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니 근데 아니 글쎄 그 뒤로 진짜 씨씨티비가 사각지대 없는 장소로 바뀌었어요. 어, 그죠? 이거 엄청 소름 돋죠? 야, 그 사람들 대체 정체가 뭘까요? 혹시 우리의 히어로?
두 번째 정책도 국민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뜨거운 화끈한 상품 준비했습니다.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을 안 주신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희가 직접 찾아갑니다. 바로바로 달리는 국민신문고.
달리는 국민신문고
아니 잠깐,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이거 뭔가 익숙한 <laughs> 느낌이 드는데 국민신문고 이거 일 탄에서 소개했던 정책 아닙니까? 이거 했던 걸 또 하시면 어떡합니까, 위원장님?
삼 번입니다. 국민신문고.
분들을 권익위가 해결을 한 사안입니다.
네네네.
아마 국민신문고가 일 탄에서 일 등 상품으로 판매한 걸로 이건 또 좀 다릅니다.
나왔어요. 나온 거를. 뭐 어떻게 다른 게 뭐가 있어요? 그거 뭐 한 거 또 하는 거지 뭐. 갖다 그 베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일 탄의 국민신문고는 온라인 정부 포털 서비스를 말해, 말하는 거고요.
네.
보고 이번에 소개하는 상품은 저희들이 직접 찾아가서 달려가서 국민신문고를 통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품이에요.
그거 하고 전화하고 했으면 다시 뭐 또 있어요? 뭐 있어요?
버스를 저희들이 준비를 해서 여기에 권익위 직원들이 어, 지역으로 찾아가서 국민들의 민원을 듣고 그 자리에서 해결을 해주는, 그야말로 현장 해결. 신문고가 달려간다, 현장으로.
아, 그래서 두 번째 상품은 달리는 신문고.
네. 달리는 국민신문고가 지역마다 아니면 또 뭐 오일장이 쓰는 장터라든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이제 지역을 주로 찾아가는데요.
네네네. 이제 하다 하다가 이제 차에다가 상담센터를 싣고 찾아가는 건가요?
대규모 재난지역이라든지 아니면 노약자층이나 사회 취약계층에 대해서 주로 그런 분들을 상대로 저희들이 직접 가서 현장에서 상담을 해드려요.
엄청 그 민원에 집착하시는 듯한 그런 <laughs> 아, 느낌이, 반응은 어떤가요?
네.
엄청 좋은 것 같은데?
반응, 반응이 현장에서는 정말 좋아지죠. 그리고 저희들이 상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해결까지 바로 즉석에서 하거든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올해만 하더라도 천, 한 이백 건 가까이 저희들이 달리는 신문고로 상담을 했습니다. 그중에서 현장에서 해결한 것이 육백이십육 건, 그래서 해결률이 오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아, 절반 이상은 해결을 해주시는군요.
현장에서 즉석 해결하는 게 오십삼 퍼센트고, 네, 그냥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네네. 그 국민신문고 이거 구입을 해주세요. 와, 이거.
그동안 사실 차량이 한 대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한 대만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들어서 좀 더 우리가 더 많이 돌아다니고 현장을 가면 국민들이 그만큼 행복해지니까 <laughs>
아, 차량 flex 하셨군요.
큰 맘 먹고, 어, 관계기관과 국회랑 협의를 해서 신상 하나를 구입을 했죠.
와.
<laughs>
민원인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하늘색 컬러, 안락하게 대기할 수 있는 고급 우등 좌석 장착, 안쪽엔 프라이빗한 상담 공간과 더불어 테이블, 노트북, 프린터까지 풀 세팅. 민원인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는 달리는 국민신문고 만간부.
신상 카 효과가 엄청납니다. 지금 주문 콜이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 어, 저기, 저, 매진된 것 같아요.
오, 매진된 것 같아요.
와, 여러분, 매진 임박이 아니라 벌써 매진됐습니다.
와, 와,
두 번째 정책 상품도 완판에 성공했습니다. 정해진 시간보다 훨씬 빨리 완판에 성공했어요.
와, 아니요, 아니요, 뭐, 뭐 꼭, 뭐, 그렇다고도 볼 수 있겠죠.
위원장님 때문에 완판된 거 아닌가요? 아, 겸손하십니다. 알겠습니다. 아, 혹시 그런데 다른 상품도 또 준비해 오신 게 있나요?
저희들이 오늘은 두 개만 상품을 판매하려고 했는데 또 너무 이렇게 반응이 좋고 또 이때를 틈타서 저희들이 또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막 매진이 됐으니까 다른 상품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분들을 위한 다음 상품 어떤 거죠?
달리는 신문고하고 조금 연결된 상품인데요.
오, 네.
디지털 신문고라고 저희들이 함께 좀 같이 이렇게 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디지털 신문고.
또 식당이나 뭐 주민센터 가면 키오스크라는 이런 기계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기계를 사용해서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크, 이거 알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처음 봤을 때 어떻게 하는지 몰랐거든요.
네. 네.
이거 뭐지? 왜 뭐가 하나가 있네? 큰 게 하나가 있네?
그리고 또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과 협업을 해서 디지털 배움터 강사진과 함께 또 어르신들에게 이런 교육도 드리고 집에서 편하게 디지털로 온라인으로 민원 신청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아,
디지털 신문고는 달리는 신문고에 저희들이 보너스로 또 방송만 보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권익의 혜택입니다.
보너스로 얹어드리는. 아, 좋은 선물까지 이렇게 <laughs> 보내주시겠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세 번째 정책 상품으로 한번 가볼까요?
국민권익 함께 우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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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다 함께 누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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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laughs>
곧 브이아이피들이 도착해. 그 전에 침입자를 반드시 찾아내.
그거는 네모팀에서 처리해드릴 거예요. 연결해드릴게요.
브이아이피들이 도착하기 전에 침입자를 찾아내. 브이아이피들이 도착하기 전에 침입자를...
그거는 세무부서 담당이 아니에요. 으음, 동그라미 팀이랑 얘기해보세요.
이건 평등한 세계가 아니야. 다 죽여버리겠어. 침입자가 오기 전에, 브이아이피가 오기 전에, 아유 뭐냐, 아유. 아유, 이런 경우 은근히 많죠. 저럴 땐 그 제가 무슨 테니스 공이 된 것 같아요. 여기 탁, 여기서 탁 랠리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로 따끈따끈한 정책, 신상품 저희들이 이번에 출시했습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출시해야 되는 상품입니다. 어떤 거죠?
적극행정국민신청제도입니다.
아,
뭔지 궁금하시죠?
네네네.
공무원들이 복지부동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네. 네네.
그리고 뭐 동사무소나 이런 데 가면 법이 없다, 아니면은 법에 좀 어긋나기 때문에 해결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고 거절되고 이럴 때 정말 답답하잖아요.
음, 맞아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밖에 나와서 펴요. 그분들도 왜냐하면 또 일하시는 건데 어떻게 해요.
네, 그럴 때에 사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네. 아, 너무 좋은 상품입니다.
적극행정국민신청제도, 제가 따끈따끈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게 새로 출시된 지 이틀 전에 백 일이 된 상품이에요.
아, 진짜 얼마 안 됐네요.
네, 법령이나 또 법령이 좀 헷갈리는 이런 경우에 법에 어긋나는 그런 행정행위를 했을 때는 징계를 받거나 감사를 받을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공무원들도 어쩔 수 없이 복지부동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에 권익위에 신청을 하시면 권익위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국민들의 입장에서 공무원이 어, 행정 처분을 해라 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는 제도예요.
음. 아, 너무 좋은 제도인데요, 이건?
네, 그래서 권익위 권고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민원을 해결을 할 경우에는 그 공무원은 면책이 되거나 감사를 받지 않고 또 정말 잘했다고 판단이 될 때는 포상까지 받을 수 있는, 그래서 공무원들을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아, 너무 좋은 제도네요, 이거는.
그런 제도죠. 예.
이게 적극행정이라고요? 그런 생각을 좀 듭니다. 성과가 좀 많이 있을까요?
백 일밖에 안 됐다고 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국민들이 무려 천백십오 건이나 신청을 해주셨고요.
와.
새로운 상품이라 많은 국민들이 아직 모르시기 때문에 예, 아마 이 상품을 이제 판매를 하면 많은 국민들이 이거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거는 진짜 알아야겠네요.
적극행정 국민신청은 민원이랑 조금 달라요.
개인의 민원 플러스 제도 개선까지 수반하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인 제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나 개인적인 게 아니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군요.
네, 네, 네.
이게 어떤 사례가 있는지 그걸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쵸. 이게 뭔 얘기인지 잘 모르시죠?
어떤 상품? 네네네네.
얼마 전에 한강에 이제 최근에 낚시를 하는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갈 데가 없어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제가 한강을 그 올해 엄청 뛰었거든요. 한강변을 다 뛰었는데 여기를 길을 어느 정도 막고 계세요, 그분들이.
네. 네.
달리다가 뛰는 데 말고 자전거 도로로 왔다가 다시 또 갔다가 새벽까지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뭐 코로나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낚시 밤에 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뭐 약간 그런 좀 답답한 상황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한강공원에 그 이용하는 시민들이 너무 불편을 많이 겪고 있어서 이 문제를 이제 권익위가 <laughs> 네, 그렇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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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죄송합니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네, 권익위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보니까 문제는 서울시가 현재 낚시 금지 구역을 지정한 게 이천십구 년이에요. 근데 규정에 따라서 고시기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서울시는 이걸 수정을 할 수가 없다라고 민원을 거절을 했습니다.
아.
국민들의 불편과 안전사고가 걸려 있으니까 고시기간 오 년 이후에 이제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 전임에도 불구하고 낚시 금지 구역을 재조정하는 결정을 이끌어냈습니다.
네네네. 아, 이게 적극행정이구나.
네, 그래서 한 사람의 민원이 전체 모든 관련된 민원을 해결하는 제도 개선을 수반하는 그런 제도가 적극행정 국민신청제도입니다.
야, 네, 와, 이건 감탄이 절로 나오는 그런 상품이고요. 자, 좋습니다. 말 그대로 적극행정을 인정을 하는데, 그러면 소극행정 재신고는 어떤 건가요?
소극행정은 법이 있는데 해야 되는데 공무원이 안 하고 있을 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이 어, 공무원이 해야 되는데 안 한다고 신고할 수 있는 소극행정 신고센터를 권익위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요.
소극행정이 인정이 될 경우에는 적극행정을 하도록 어, 저희들이 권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 해결이 안 될 때는 뭐 징계라든지 다른 해결 방법을 모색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거 약간 어느 든든한 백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네.
바로 그거예요. 국민권익위가 국민백이라는 거 모르셨어요?
허구의 그런 뭐 든든함이 아니고 실질적인 어떤 든든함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심하고 사셔도 되겠네요. 구매하셔도 되겠네요. 어, 저 뭐라, 저 뭐라고, 뭐라고요? 아, 아, 제가 진짜 기쁜 소식 하나 가지고 왔어요.
네.
이 상품 세 개가 모두 완판됐습니다. 이거 떨어졌네. 이거까지 다 완판됐습니다. 와, 오늘 상품 다 완판됐습니다.
아, 진짜요? 이야.
역시 우리 스타 개그맨과 함께하니까 제가 뭐랬어요.
<laughs>
아주 잘 될 것 같다 이랬는데, 어, 예.
아, 나 너무 좋은 상품을 가지고 나오셔서 누가 팔아도 누가 호스트를 해도 완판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저희 그 오늘 너무 좋은 상품이었는데 어떠셨는지?
오늘 저희가 출시한 이 상품들은 모두 다 국민들이 구입을 해주시면 정말 국민들에게 힘이 되고 또 국민들이 든든한 백이 돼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근데 다행히 상품이 다 완판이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방송 중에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방송 후에도 저희들이 이 채널을 열어놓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구입을 해주시고요.
네, 오늘 세 개의 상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가장 좋았던 상품과 그 이유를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을 쫙 읽어보고 어, 푸짐한 선물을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위원장님께서 난 출연료도 안 받는데 내 출연료 줄 돈으로 선물 줘라 라고 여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네, 저는 출연료를 받지 않고 제 출연료로 <laughs> 상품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옆에 관계자분들 표정 굳어졌고요. 어떤 선물을 많이 준비해야 되는지 그 선물 꼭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국민권익 다함께 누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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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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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와우, 마지막이니까 맞네요.
네, 맞았네요.
<laughs>
<laughs>
사 탄에서 만납시다.